그럼 현재 공교육은 뭐가 문제냐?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뭐가 문제라고 생각하십니까?
저는 그 공교육의 필드에 있지는 않지만 그, 그 같은 맨날 애들 애들 묻잖아요.
음. 그리고 또 선생님들 아실 거 아니에요, 주변에.
응.
어, 학교 선생님들.
그쵸, 그쵸. 그래서 학교에서 직접 그러니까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달라요. 학교 선생님에 대한 시선과 애들 시선이 달라. 그러니까 같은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한테 물어보면은 야 뭐, 뭐, 아 자기네 막 이유가 있어요. 왜 내가 이렇게 수업에
음. 공교육에 대해서 하- 선생님이 생각하는 것과 애들이 생각하는 것이.
달라요. 어, 그래서 선생님들은 너무 그러니까 아이들의 일단은 이제 뭐 초, 중, 고 애들들만 그런 게 뭐야.
음, 음.
그러니까 함부로 응징 안 돼 있는. 왜냐면은 좀만 해도 애들 막 신고 어 신고 올라가고 그러니까 애는 덤비고 애들 뭐 어떻게 규제가 안 된다는 그런 깝깝함.
경찰 오니까, 음, 경찰 오니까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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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컨트롤이 안 되는, 음,
공, 그러니까 뭐 교사의 권위가 바닥 추락. 어 그걸 막 하소연해요.
음, 음,
음,
근데 또 애들도 물어보면은 선생님 같지 않아요. 무슨 말이야?
음,
음.
그러면은 뭐 학교 수업 시간에 진도 안 나가고 자기 자, 자기의 자랑 얘기하고.
아,
우리 맨날 몇 명 있었잖아요.
음,
선생으로서의 기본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구나.
어, 우리 아, 우리도 막 옛날에 많이 당해봤잖아요.
음, 그 많이 들었지.
음,
막 진도 안 나오고 막 어, 어, 그거 되게 괜찮대요.
자, 지금은 선생님 첫사랑 얘기해 줄게.
음,
막 이러 애들 해줄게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애들이
옛날에 용납이 됐지만 지금 용납이 안 된다는 거지.
그쵸,
얼마나
음.
맞아. 음,
스마트한지 애들이 딱 보면서 딱 팔짱 끼고 지금 진도 어제 나갔대는데 왜 안 해요?
음,
그러면 야, 그러면 이게 말이다.
예.
다음 딱 너 끝나는 거야. 그러니까 애들이 봤을 때는 저 나도 자기도 공교육에 정말 애들이 애들 말로는 애들 말로는 자기네가 다 빼겠지만 자기네는 정말 열심히 학교에서 듣고 싶은데 진도를 안 나가고 만약에 진도를 나간다 하면 정말 뭐랄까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정말 뭐랄까 그 이게 자기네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표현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네가 봤을 때 수업을 연구하지 않는 사실 요새 애들이 수업의 전문가예요.
어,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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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
학원 전문가.
그렇지. 아니, 이거 또 비교해서 들을 수밖에
음.
음,
없으니까.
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그래서 얘들아 당연한 거다.
음,
우리 선생님들은 월급 받잖아. 우리는 생계야.
음,
<laughs> 그래서 우리 생계니까 연구하지 않으면 니네 떨어져 나갔다 월급
음,
음, 음, 음,
깎여. 나 수입 없어. 근데 선생님들은 그동안 교대 가느라고 얼마나 열심히 나 또 막 나는 내 안에 디엔에이가 뭐라고요?
음. 선생님 입장에서.
음,
공교육의 기생이거든. <laughs> 그래서 희생하는 마음으로 항상 변호를 해주지.
<laughs> 어,
그러면 애들은 그냥 그래서 그래요. 이렇게 넘어가는데 애들은 항상 그래도 바, 뭐, 목적은 근데 저도 모르게 나오는 게 뭐냐면 얘들아 시험 때가 되면 지금 슬슬 이제 기말 때가 됐어요.
음, 음, 음.
음,
얘들아 수업 때 그냥 자. 어, 내가 권해요.
왜?
자라고.
왜?
자고 나서 왜냐면 수업 때 하는 게 없으니까 다 진도 다 끝났고
음, 음,
음,
뭐 선생님 막 이렇게 자기 얘기 얘기하니까 자고 차라리 학원 와서 공부하고 네 공부 오래 해.
음,
애들 거의 다 수능을 해요. 어, 그리고 진짜 등급이 좀 나오는 친구들은
음.
음,
그렇게 해. 음, 근데 사실 우리도 생각해보면 옛날에 그랬다.
어,
사실 우리도 옛날에 그러니까 공부하는 애들은 자기 도움이 안 되는 과목들은 딱 귀 막고 딴 과목 공부했잖아.
음, 음.
음.
안 그랬어?
저는 공부를 못해서 그렇게 안 해요.
I'm sorry.
<laughs>
<laughs> 그래서
때마다 때마다 성실하게 했는데 그 성적이 안 나오더라고.
그래요. 미안해요. <laughs>
아, 이분 그러셨군요. 네.
아니 그냥 약간 진상. 왜냐면 딱 이렇게 봤을 때 어필하는 거.
아.
나, 나는 너, 아, 선생님 수업에 나는 별로? 나는 지금 도움이 안 돼. 나는 어필을 하는 거야, 나름.
음.
그러니까 지금 수업을 나가든지 아니면 자습을 시간을 줘. 그걸 안 주면 내가 거부할게. 라는 어필을 하는 거야, 나한테 애들은.
음.
그래서, 그래서 애들한테 좀 되게 좀 미안한, 학교생들한테 미안한 말이긴 하지만 사실은 학교에서 정말 학교 시험에 도움이 되고 약간 애들 내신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거나 그러면은 지들 사실 애들이 알아요.
음. 음.
아, 내가 이 수업에 도움이 되는구나. 그래서 애들이 나한테 얘기해. 근데 이 과목 너무, 너무 좋으세요. 이 과목 별로예요.
음.
다 판단을 하는데 학교 쌤들은 여전히 아직까지 많은 업무 가운데 그냥 계속 과부하 걸리셨는지 옛날 방식 그대로.
그러니까 그 요즘에 학교 학교 선생님들이 그런 문제가 있다 하더라고요. 옛날 우리 때는 가르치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제 사견으로 봤을 때 가르치는 게 뭐 한 칠, 팔 정도 되고 개인적인 업무가 한 이 정도 됐다고 하면 요즘에는 이 뭐 교육청과의 이 어떤 업무라는 개인적인 업무가 한 뭐 오 이상 넘어가나 봐요.
칠, 팔 된다고 보시면
어, 가르치는 게 오히려 더 비중이 떨어지는 이런 상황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업무 때문에 가르치지를 못한다는 그런
근데 그건 어쩐지 알아요. 음.
전
학부모 입장에서는 그 뭐가 문제 같아요?
맞아, 맞아.
이제 요, 그 얘기 듣다 보니 저 잠깐 제가 어린이집에서 일했을 때가 생각이 났는데 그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배우는 입장으로서 있기도 하긴 했지만 보면은 그 서류들이 진짜 많아요.
음, 음, 음.
특히 이제 세월호 사건 이후로 안전 규제를 이거를 한다면서
아, 뭔가 음,
아,
일어난 것들이 뭐냐면은 그만큼 이만큼 서류를 작성해야 될 게 이만큼 늘어났어요. 그러니까는 제가 그걸 보고 느끼면서 일하면서 느낀 게 아, 너무 쓸데없는 짓을 많이 한다.
맞아.
이거를 할 시간에 솔직히 아이들한테 조금만 더 집중하면 얘네들을 더 잘 볼 수 있는데.
아,
그렇지.
근데 지금 이거는 안 할 수가 없고 또 이걸로 인해서 평가를 또 내려요. 평가를 그, 그 평가에서 한참 나는
아,
함부로 할 수 없고.
평가 인증 막 이런 것들이 그런 건데 아마 그 필드에 있는 분들은 다 느끼실 걸 쓰, 거의 쓸데없는 거. 진짜 이것 때문에 밤에 한 열 시, 열한 시, 열두 시까지
맞아.
아, 진짜?
일하시고 그래요. 이, 이 막 그 신고할, 아니 신고래.
맞아, 맞아.
그 평가 인증 볼 그 날짜가 이렇게 오게 되면은 근데 그게 제가 봐도 이렇게 할 시간에 이 아이에게 좀 더 집중할 수 있다면.
음, 음.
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게 그러니까 보이는 것에만 너무 치중한 것이 아닌가. 그 이것도 그렇고 지금 학교도 그렇고 그럴 거 아니에요.
그렇지. 음, 음.
그러니까 같은 문제인 것 같아요. 너무 보이는 것에 실질적인 것들을 봐야 되는 건데 뭐 쉽게 얘기해서 와서 경험을 해본 사람은 아닌데 그 멀리서 탁상 이걸 <laughs> 보이는 거 그러니까 서류만 있으면 되는 거야.
음,
이런 식으로만 돌아가는 게 없지 않나.
그렇지. 음, 음, 음.
저는 그런 생각해요.
맞아. 너무
맞아.
예.
맞아, 맞아.
행정적이고 탁상 공론의 이름은 맞아, 맞아,
필요 없는 거.
그러니까 사교육 이런 게 없으니까 너무 좋아.
맞아.
음.
음,
왜냐면은 뭐 회의 회의 되게 싫어. 나 내가 원래 회의를 안 좋아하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근데 수업 때 되면 내가 제가 바래요. 선생님들 그냥 애들한테 애들 수업 준비 더 해달라고. 그게 딱 끝이야.
음, 음.
그러니까 선생님들은 정말 수업 준비 되게 하루 종일 수업 준비해. 막 이렇게.
잘 거면 열심히 하면 되잖아. 음.
어, 그러니까 아마 공교육에 어쩌면은 사교육 계속 집중될 할 수밖에 없는 게
음. 음.
음.
맞아. 쓸데기 없는 게 없어. 왜냐면 우리한테 정말 메인은 애들이거든 지금.
음.
그러니까 달라지는 거야.